안녕하세요, 친구들. 혜니의 동화나라, 오늘은 김희경님이 글을 쓰고 염혜원님이 그림을 그린 나는 자라요를 읽어줄 거예요. 친구들은 어렸을 때 어땠는지 기억이 나나요? 어렸을 때에 비하면 지금 많이 자랐을 거예요. 지금 혜니와 함께하는 이 순간에도 자라고 있을 거예요. 오늘의 주인공도 그렇게 많이 자랐다는데요. 과연 어떻게 자랄까요? 그럼 이야기 속으로 함께 슝 들어가 보아요. 나는 자라요. 나는 작아요. 엄마 품에 폭 안길 만큼 아주 작아요. 그렇지만 나는 자라요. 하루하루 아주 조금씩 조금씩. 단추가 단추구멍으로 들어가고 내 발이 양말 속으로 들어갈 때에 나는 자라요. 밥을 입안에서 오물오물 씹는 순간이나 물이 목구멍을 지날 때에도 색종이를 오려 종이에 딱 붙이는 순간이나 내 이름을 쓸 때에도 나는 자라요. 놀이터에서 같이 놀던 친구가 안녕 하고 가버릴 때나 벽지 무늬가 왜 딱 맞지 않을까 생각할 때나 꿈속에서 거북이랑 하늘을 나는 순간에도 나는 자라요. 엄마한테 혼나서 눈물이 비처럼 떨어질 때, 동생을 꼭 껴안아주는 순간에도 나는 자라요. 오른쪽으로 가던 구름이 다른 구름과 만날 때나 강에서 놀던 아기 오리가 엄마 오리를 만날 때에도 나는 자라요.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 심장이 쿵쾅거리는 순간이나 처음으로 무지개를 보고 심장이 두근거리는 순간에도 나는 자라요.
그 순간들이 모여서 나무처럼 쑥쑥, 꽃잎처럼 활짝. 나는 자라요. 엄마를 내 품에 꼭 안아줄 수 있을 만큼. 오늘의 책 나는 자라요. 어땠나요, 친구들? 마지막에 엄마를 내 품에 꼭 안아줄 수 있을 만큼 자랐다는 주인공의 말이 인상 깊었어요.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어렸을 때랑 비교했을 때 얼마만큼 자랐는지 이야기를 해보고 어떤 순간 어떤 순간에도 자라고 있는지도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오늘도 혜니의 동화나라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보아요. 친구들 안녕!